드라마 황금가면이 어느덧 중반을 넘어가고 있는 가운데 진우를 유라에게 빼앗으려는 수연의 복수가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수연은 서준이를 학대하고 자신에게 누명을 씌운 서유라의 민낯을 겨우 눈치채게 되었는데요. 얼마 전에는 그녀와 진우가 이미 이혼 전부터 집안에서 불륜을 저지르고 있었던 것까지 알게 되었죠. 이에 수연은 끓어오르는 분노를 겨우 참아내며 독하게 복수하기로 결심을 하는데요. 수연의 복수 방법은 다름 아닌 아내의 유혹이었습니다. 자신에게서 진우를 빼앗아간 그대로 유라에게 갚아주겠다는 거였죠. 진우는 그동안 유라에 대한 신뢰를 대부분 잃어버렸는데요. 서준이 학대부터 디자인 표절, 그리고 결정적으로 학력 위조까지 서유라의 추악한 정체가 만천하에 드러났으니 진우도 그녀를 믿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수연은 지금 두 사람 사이에 생긴 틈을 이용하려 한 것인데요. 수연은 진우가 자신에게 미련이 남은 것을 알아고 있었습니다. 이번에 진우는 서준이를 핑계삼아 수연에게 다가가려는 모습이 펼쳐졌는데요. 수연은 본심을 꾹 눌러놓은 채 진우를 자기 편으로 만들려는 계획을 실행하기 시작합니다. 수연이 진우에게 다가가려 할수록 동하는 불안하기만 한데요. 이제는 동하가 대놓고 수연에게 질투를 하는 것도 같습니다. 하지만 수연은 그런 동하에게 선을 긋고 마는데요. 동하도 참 힘든 사랑을 시작한 것 같아 안타깝습니다. 사실 두 사람이 맺어지는데 가장 큰 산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고미숙인데요. 고미숙은 복수를 위해서라면 피도 눈물도 보이지 않는 냉혈한의 모습을 몇 번이나 보여준 적이 있었죠. 가령 지난번 표절 사건에서는 수연이 불리해질 상황이 되자 바로 유라의 손을 들어주는 냉철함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신소재 유출 사건에서는 동하가 화영에게서 잡은 약점을 복수에 이용하지 않고 수연을 위해 썼다는 것에 분개하기도 했죠. 이렇듯 미숙은 언제라도 상황에 따라 수연을 냉정하게 버릴 수 있는 화살받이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녀가 동하와 사귄다고 한다면 복수고 뭐고 수연부터 아들에게 떼어내려고 할 것 같네요. 다만 이번에 수연의 아버지 대성이 미숙의 죽은 남편과 인연이 있을 거라는 의미심장한 이야기가 공개되었습니다. 과거 미숙의 남편은 모란제화의 사장이었는데요. 수연과 인연이 될 운명이었는지 대성도 모란제화의 직원이었다는 놀라운 우연이 있었다고 합니다. 한편 다음 회 예고에서는 미숙과 수연이 화영의 집 금고를 터는 모습이 그려졌는데요. 과연 그들은 금고털이를 성공적으로 끝마칠 수 있을지 벌써부터 다음 회가 기다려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